안녕하십니까, 비엠 짱성민, 장성민 대리입니다. 오늘의 출고차 진짜 핫한 차종 i5. 아이 파이브만 지금 일월, 이월 합쳐서 다섯 대 나가고 있습니다. 요게 무슨 뜻이냐, 확실히 할인율이 좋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 앞서 영상에서 다 말씀드렸다시피 할부로 진행하실 때에 오 시리즈는 저금리 혜택이 들어가는 차종이다 보니까 선납 금액 어느 정도 금액을 딱 넣으시면 무이자 가능하고요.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육십 개월 모두 다 무이자가 가능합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희 대표님께서 bmw 운용 리스로 진행을 하셨고, 월납입금 지원이 지금 또 나오다 보니까 좋은 혜택으로 차량 준비해 드렸습니다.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저한테 유튜브 보시고 연락 주셨고, 어 대리님, 어 이거 지금 고민 중인데 어떻게 좀 진행 가능할까요? 좀 잘 맞춰주세요 해서 저도 바로 그냥 고객님께서 저를 믿고 말씀 주신 만큼 최대 할인, 진짜 어디서도 받으실 수 없는 할인으로 딱 맞춰드리고 견적을 드렸습니다. 대표님께서도 만족하시고 바로 쿨하게 진행해 주시고 거의 한 일주일 만에 차량 준비해 드렸습니다. 보시죠. 따라다라따. 요게 뭐냐? 고객님께서 또 희망하신 옷걸이 서비스센터 정품으로 제가 구매를 했고요. 요거 금액 같은 경우에도 한 십만 원대 하거든요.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일 년 무제한 충전카드, 무제한 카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또 사용하시면 되시겠고요. 짜자잔, 앞에 그릴 랩핑도 해드렸습니다. 요거 문의 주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것도 제가 저렴하게 안내해 드릴 수 있으니까 저한테 말씀 주십시오. 어, 대표님께서 지방 출장이 많으니까 썬팅 좀 좋은 걸로 해달라 라고 하셔서, 그러시면 대표님 푸나세로 가시죠 라고 해서 전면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측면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그리고 후면은 사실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저희가 열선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푸나세 같은 경우에는 필름이 워낙 얇은 필름이라서 후면에 푸나세가 들어가면 녹아버립니다. 그래서 여기 보통 통상적으로 말씀드린 전체 푸나세 같은 경우에는 후면은 클래식 제품이 들어가요. 전면 푸나세 농도 삼십, 측면도 십오, 제 얼굴도 잘 보이죠? 근데 이제 실내에서 보면 시인성이 너무 좋기 때문에 후면도 십오 이렇게 진행을 하셨습니다. 슈퍼 옵틱, 이렇게 믿고 진행할 수 있는 딜러 장대리입니다. 아이 파이브하고 테슬라하고 이큐이, 그죠?
네네. 테슬라하고 이큐이, 예, 에스유브이.
벤츠 이큐이하고 이렇게 하셨는데 최종적으로 아이 파이브로 이렇게 선택하신 이유가 좀 있으세요, 대표님?
예, 예, 예. 그냥 인터넷 보다가 바로 해서 이틀 만에 계약을 하고 그냥 끝내버렸잖아요.
네, 바로 전화 주셨어요, 대표님께서. 음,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딴 데도 계약금만 난 다 보낸 상태인데 여기는 또 바로 적극적으로 해주시고 그래서 그냥 예, 예.
네. 음, 음, 음. 네. 네. 차도 너무 좋고 진짜 타보시면 뭐 승차감도 너무 좋고 또 이제 저도 더 신경 써서 대표님 넣어드렸으니까.
그 제가 전기차가 또 계속 타고 있어서 일단 초기 비용이 좀 더 들지 어차피 타면은 사실 유지비 자체가 그렇게 많이 안 들으니까 특별히 정비할 일도 없고 브레이크 라이닝은 회생제동 쓰니까 문제될 게 없고 예, 그런 장점들이 있더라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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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확실히 또 유지비도 좋고.
기어 변속 같은 게 안 들어가니까 부드럽게 나간다는 그런 승차감이 좋죠.
그쵸. 아, 승차감 부분, 그쵸. 그 부분도 확실히 장점이고, 맞아요. 이게, 네.
엔진오일, 미션 그런 거 갈 필요, 생각할 필요 없이 제일 걱정하는 건 타이어 가는 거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 아예 생각 안 하셔도 되니까. 네. 다 그렇죠.
<laughs> 네, 타이어 가는 거밖에 없어요.
그렇죠. 맞아요.
일단 한번 선택하고 타게 되면 아, 잘 샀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맞아요. 대표님께서 또 전기차를 이용 중이시다 보니까 그 장단점을 확실히 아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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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사실 집밥이나 회사밥이나 다 들 수 있고 출장 갈 때는 휴게소에서 인프라 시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충전에 구애받는 일도 없고 장거리 운전 시에는 사실 한 번은 가거든요.
네,
화장실 가서 밥 먹고 화장실 갈 동안 충전을 시켜 놓으면은 어느 정도 충전이 되기 때문에 벤츠보다 더 선택될 수 있던 이유가 일 년 무상 전기차 충전 카드를 또 제공해 준다는 말에 또 하나의 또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결정한 하나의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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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휴게소 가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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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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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또 배터리 자체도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를 쓰고 너무 너무 선전을 많이 해주는 것 같아.
또, 예.
난 아무것도 받은 게 없는데. <laughs> 근데
<laughs> 감사합니다, 대표님 참. 네. <laughs> 어디에도 비교할 수 없는 견적으로 제가 드렸습니다, 대표님. 믿고 진행해 주신 만큼 저도, 저도 더 노력하겠습니다, 대표님.
아, 저도 뭐 자주 연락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저 이제 요거 차량 설명해 주시는 지니어스 분 섭외해 놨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차량 설명하고 차량 저희 그 등록해드리고 마이 비엠더블유하고 네, 이렇게 한번 준비해드리고 이따가 제가 또 인사드릴게요, 대표님.
Lost and dragged each other down. We kept running from the shadows in the night, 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 Moving on alone was what felt right.